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쿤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좋은 시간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제 다음 이번에 해야 될거든요 어, 뭐였죠? 그쵸, 이거죠, 이거, 이거. 행성의 새로운 위치로 가서 레이더 설치하기 음, 이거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어더 이상 할게 없어요. 더 이상 할게 없기 때문에. 이번에는 티타늄 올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쭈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뭘 해야 될까요? 리프트 점프 성공! 이게 다른 지역인 것 같아요. 거기 화산 지역 갔던 지역과 지금 여기 지역이 다른 것 같습니다. 숨겨진 티타늄 광상을 찾기 위해서는 레이더 스테이션. 레더 스테이션이라는 것은 이거밖에 없어 이거 이거를 어 설치를 해야 되는데 우선 이런 데서 설치를 해놓고 이거를 돌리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15가 필요해요. 음 그러면은 전력을 어.. 이거면 되겠지 이거? 두개정도 놓는게 어 그나마 좋을것 같아요 이렇게 놓으면은 음 한번 보죠 오케이 그리고 이쪽으로 오기 위해서는 이거를 완료 하셔야 돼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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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황, 환경 방어막 열기 이것을 완료를 하셔야 화산지대를 올 수가 있어요 됐죠? 14 14이 이 범위를 돌아다니면서 그렇죠음와 몸한테 엄청 깨지겠다 음. 자 그러면은 한번 이제 돌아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돌아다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차피 전세 돌아 다닌다 하더라도 어 아, 이거 아, 이거 오, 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비켜. 또 공격해오네? 오 같은 같은 종끼리도 공격하는구나. 오 그치 a <laughs> n 잘한다 같은 편도 공격하고 그러는거야 오케이 공격받고 터지고 어... 이게 뭔지를 모르겠네 아마 이거 우선은 캐스트라죠. 캐스트를 음. 우선은 캐스트를 해야 될것 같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제 하나 만들어 보죠. 그 아파. 아프다 꽤 아프다. 여기다가 다시. 설치. 그다음에 레이더 설치 그 다음에 레이더 설치하면은 꽤 많이 왔죠? 이렇게 이제 될거니까 이쪽 가가지고 하나 설치하고 이쪽 가서 설치하면은 그쵸? 21 남았네 21 이쪽 하면 되겠네 이쪽 이쪽 오케이 아 적의 공격을 안 당하면 좋겠는데 최대한 적이 없는 대로 미니맵을 보면서 어, 여기 적 있는데, 야 땅에서 나와. 에이, 도망가, 도망가, 여기다 설치하면 되겠네요. 오지 마라, 아이, 너무 많다. 오메 많아라. 뭐 그렇게 많아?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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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그래서 이 게임이 재밌어요. 진짜 할게 많기 때문에 와. 아 그래 니들끼리 좀 싸우면 안 되겠니? 오. 아. 샷건이면 다 돼. 야를 어떻게 잡지? 야는 못 잡잖아요. 다 됐다. 다 됐는데. 지금 얘는. 얘는 계속 쫓아올 분위기인데? 어, 파랑색여기있다 여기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레이더 하나. 됐습니다. 라스트 하나만 더 설치하면은, 한 이쪽 가지고 설치하면은 완료가 되겠는데요. 컴플레이트. 21 21 공격당하니? 43칠 7 남았네요 7어 밑으로 좀 내려가가지고 조금만 설치하면은 완료가 될것 같아요 어 니들 뭐야 또 니들 뭐야 니들 뭐야 니들 또 뭐야 음 에헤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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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얼음터 얼음터 얼음터만 하나 있으면 돼. OK 야 됐습니다. 이거 또 뭐야 됐어요. 여기다 설치하면 은 테스트 완료가 되겠네요. 중 됐죠? 자 그러면은 야아 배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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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수 없어 괜찮아 배터리 차원이 배터리 밤이고 낮이고 막 그런 게좀 있기 때문에 됐죠? 티타늄을 모으고 어 이제 기술 연구도 좀 하고. 기술 연구를, 어, 뭐랄까? 이거랄까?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합성 기술이기 때문에, 본부 레벨도 올려줘야 되고, 음, 이거 해볼까요? 그 다음에 총. 총기쪽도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될것 같은데 그 다음 이쪽도 오다음것될수 있다 이제 극좋은 원자화기 음 이런것도 올려주면은 좋을 것 같고 연구스테이션도 해주고 우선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이 지질 스캐너로 광상을 찾아 발굴하세요 티타늄을 모으세요 저쪽 있다, 저쪽. 이쪽 가라는 거죠? 낮에 갈까, 낮에? 지금 안 보여서. <laughs> 지금 맵에 보이잖아요. 왜 그래, 왜 그래? 아안 때리겠죠? 안 때릴 거라 믿으면서 이동. 아 전방에 적이 있어요. 에이 몰라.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오케이 직진. 직진. 이쪽에서 가면은 괜찮고요. 이쪽에서 이제 스캐너를 까면은 여기다... 아... 아... 나 티타늄 캐야 돼. 티타늄이 나오길 바라면서... 카르보뉴죠, 카르보뉴? <laughs> 아... 에이... 카르보늄이죠. 카르보늄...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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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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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여기서 아 롤커 같은 애들이구나 됐어요 여기 철이잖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야야야! 야, 야. 야 이거 부실려고 온거 아니야, 나야 애들 잠깐만 잠깐만, 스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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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나 이거 부실려고 안오우 부시... <laughs> 와. 도망 도망 도망가. 둥글게 둥글게. 제가 지금 이걸 부실러온줄 알고 애들이. 오케이. 저기 티타늄 같죠? 티타늄. 나이스. 티타늄을 좀 주서가야 돼요. 이걸 부시온줄 알고. 좋아, 행성 스캐닝을 시작하자. 더 많은 티타늄을 얻어야 돼. Searching for traces 음. of titanium within the planet's This will take some time to complete. Orbital scanning finished. We've located a new planetary location with larger underground titanium deposits. Warn- Ohata Tapata Pyota Pyopta Pyota. Are very active. Make sure to equip any armor enhancements that we have available before 음. coming there. Tedon 위치에서 티타늄 광석 샘플을 모으세요. 임무 완료. 임무 또 다른 걸 줘. 끝인가? 임무 완료인데? <laughs> 임무 완료인데? 끝인가? 오케이, 이제 이쪽 가야 되겠죠? 오케이. 활발한 화성 활동이 일어나는 지역에서 티타늄을 수집하세요. 계속해서 이렇게 퀘스트 같은 게 있어요. 캠페인이라서 그런지는 몰라도 지금 음, 그러면은 또 이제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음. 여기다가 굳이 그걸 놔야 될 필요는 없겠죠. 여기다가. 전초 기지를 놔야 되나? 전초 기지를 놓을 필요는 없겠죠. 음, 전초 기지를 놓을 필요 없을 것 같고 이제 이쪽으로 가 볼까요? 이쪽으로 갈까 활발한 화산 활동이 일어나는 지역에서 티타늄을 수집하세요. 이곳에서 티타늄을 페로나이트부터 점프하여 해당 자원을 입수하고 음 여기로 가보죠 차례대로 잠깐만 다른 위치로 순간이동시 이 위치는 폐기되며 다시 돌아올 수 없습니다 여기다 전초기지를 설치를 해야 되나? 음 그걸 모르겠네요 그쵸? 여기를 전초기지 개수가 한정되어 있으니까 우선 어 그냥 가보죠. 에이 몰라요. 모르겠어요. 우선은 오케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있었던 건물 자체도 어우, 이렇게 되는구나. 예스. 바밤, 네, 페도라이트, 그렇죠? 푸른 크리스탈. 어차피 화산은 다른데서 얻어도 되잖아요. 이런데서, 이런데서 티타늄을 얻어도 되니까, 음. 오케이, 여기도 화산 지역 있고, 코발트, 코발트 지역이고, 그다음 여기는 뭐 없어요. 오케이. 이쪽도 화산지대니까패않도이트트쵸여죠여기 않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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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제발 한 방에 나한 방에 나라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아. 광물은 안 나오고 음. 전 땅이 땅이 나오길 바랬는데 광상이 나오길 바랬는데. 로와 안녕? 아프다. 어 가까이 붙으면 폭파하네. 뿅 야야야 얘들아 진정해, 진정해. <laughs> 오미 오미 오미, 야. 오, 거대한 거, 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어디? 제 밑에 지역이네. 진작에 좀 알려주지. it will allow us to build new equipment that we can use to manipulate gravitational waves. I've heard of such inventions, but I've never seen them myself before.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됐어요? 아, 교인데 교. 음, 이 밑으로 가야 되겠죠? 이 밑으로, 쟤 밑에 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음 천개 다 모았습니다 진짜 오래 걸렸어요 한번 죽어가지고 다시 와가지고 처음엔 여기였는데 이쪽이에요 그리고 여기다가 전척이지도 하나 만들어 뒀습니다 <laughs> 전척이지도 하나 만들었고 오케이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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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부셔 부셔 어쩔 수가 없어요 아네들 다시 죽여야 되겠죠? 여기다 전초기지를 다시 하나. 또제이 되냐 왜? 일로 온 건가? 실컷 힘들게 다 잡았더니 <laughs> 됐죠? 음 다시 잡았고요. 어 여기도 여전히 광은 없어요. 죽어! 죽어 두두두두두둥 죽고 여기다가 다시 한번 또 지어 봐야 되겠어요 전초기지를 여기는 임무가 끝났어요 근데 어 패드라이트 페드라이트가 구해야 되면 이쪽으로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전초기지를 하나 어, 짓는 게 Things are getting back to normal. 음. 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시 와야 되니까. 만약에 없애면, 잠깐만. 지금, 뭔가 워프가 또 생겼죠? 근데 지금 진짜 와, 재밌네요, 이게. 진짜. 아, 너무 갓겜인데요? 어 너무 재밌어요. 막 새로운 지역 갈 때마다 새로운 몹들이 나오고. 아, 저를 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것 같아요. 오케이 공장 레벨업 했고 무기고 레벨업 했고 이제 무기고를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무기고를 좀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뭐 이런 것들 소드 즉시 수리 아 이런거 좋다 이것도 연구 추가하고 그 다음에 소형 광산 소형 광산이라며 소형 지뢰잖아 회피그루기 레이더 펄스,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좀 업그레이드 해야 될것 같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음, 총기류를 좀 업그레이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400에서 522. 400에서 522. 와, 저 세다. 저런 것도 좀 업그레이드를 하고, 해야 될것 같아요. 이렇게 왔고, 음. 이쪽을, 패드라이트를 얻기 위해서는 이쪽이 와서 먹어야 되니까 우선가는, 아니면 나중에 와서 부시면 되고요 음, 그렇게 하면 될것 같아요. 자, 그런 다음에, 티타늄, 이제. 음, 티타늄. 여기는 코발트. 오케이. 솔직히 여기가 지금 필요 없죠? 현재 여기는 필요 없고, 이제 티타늄 구하러. 한번. 아, 잠깐, 이쪽 가볼까? 아까 여기. 슝, 음... 빔, 빌미어? 빔미어? 뭐 특별히 없죠? 뭐가 있는데, 여기? 음... 그래요. 다시, 저희는 다시 일로 가서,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이제 티타늄, 티타늄 얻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음, 화산 분출이 감지되었으니 떨어지는 잔해를 조심하세요. 어또 떨어지는구나. 도착하자마자 그냥 메테오 떨어지는구나. 아 지질스캔으로 또 이게 진짜 힘들어요. 이게 정말 힘들어요. 막 적들도 막 쳐들어오기 때문에 okay. we'll 어디야? 어디, Ashley, 어디야? <목소리도> 어디야? <목소리도> 어디야? 이쪽이잖아. 이쪽 <목소리도> 오케이 됐다. 됐다. 이쪽이죠. 야야야야야 화산 오. 파산이. Equip the geoscanner and let's start hunting for treasure. 파산이 계속 떨어져 가지고 오케이. 이, 이 드릴질을 못 하겠는데? 내일로 떨어져 봐. 티타늄. technology has been developed. New buildings are under construction. 됐어요. 그다음에 계속 이러시면 또 뭐아야 되겠죠? 뿅. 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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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 무기도 세요, 기본 무기도. <laughs> 이거 지금 산탄총이 아니라 기본 무기입니다, 이거. 오! 세죠? 음. 티타늄! 오! 야, 나쁘다. 이거 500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500개를 모아야 되기 때문에. 500개를 다 모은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티타늄을 음, 다 모았습니다. 이제 티타늄 처리 기술. 티타늄 치료. 오케이. 어디 있을까요? 티타, 여기 있네요. 음. 이거를 하면 되는데 <laughs> 오래 걸리죠? 어 여기도 음, 여기도 여기다가 기, 그 하나 만들어 놓는 게 좋겠죠? 여기다가도 음. 행성 스캔 진행 중 티타늄 채굴 전초기지에 적합한 채역오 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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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성 스캐너니까 여기에 뜨겠네 여기에 안 뜨잖아 없잖아 음 비타늄 뜨기 좋은... 야, 알려줘~ 야, 임무 하나 줬잖아. <laughs> 알려준다며... 어... 안 알려주죠. 이걸 완료해야 되는 건가? 티타늄 처리 기술을 완료를 해야만이 이걸 알려준다고 할 수가 있어요 이거 이거 위에 거를 제거를 해야 되겠죠 이 제거하고 여기선 안되네요 아 여기서 됐었는데 그러면은 어 시간도 이제 많이 흘렀기 때문에 완료한 다음에 이 티타늄 처리 기술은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이만 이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